본 스마트폰 사진 영상 강좌는 원불교 교정원 문화사회부 주최 문화체육관광부 후원으로 만들어졌습니다.
이제 삼 등분 둘 잘라서 여기. 근데 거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. 지평선. 보이시죠? 예. 여기서 조금 혼동이 올 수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이제 스카이라인이라고 해서 이제 나중에 제가 또 다른 사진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이 하늘과 경계가 닿아 있는 라인으로 봐야 되는 곳이 있어요. 가끔 오름이라든지 뭐 나무가 있다든지 그러면 하늘과 맞닿아 있는 공간이거든요. 그 공간의 여유를 얼만큼 줄지가 중요하지만 우선 제가 쉽게 설명드리는 건 지평선으로 생각하시면 좋아요. 이 지평선 경계로 잡고 거기가 일, 이, 삼 이렇게 잡아놓으면은 사진이 우선 안정적으로 나와요. 그래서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항상 좋은 느낌이 오진 않아요. 그리고 찍다 보면 또 갑자기 또 느낌이 또 오거든요. 예, 좋은 느낌이 와요. 그럼 거기서 제가 사진을 찍을 때도 중요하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게 어, 기본기로 돌아가는 것도 있지만 또 한 가지 방법으로 사용하는 게 오감을 사진에 넣는 거예요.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소리, 질감 이런 거 여러 가지 느낄 수 있는 거를 사진에 최대한 담아보려고 하거든요. 여러 가지 여러분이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. 그냥 아 나는 좋은 사진 언젠간 찍겠지, 그게 아니라 좋은 그 영감이 올 그 여러 가지의 길을 뚫어놔야 돼요. 이렇게. 예. 예, 유연하게 내가 거기서 반응하는 거예요. 어느 순간 거기서 아 이 보리밭이 찰락 하는 소리, 바람이 부는데 근데 이거 사진에 담으려면 어떻게 담아야 되지? 하고 이제 거기서부터 고민이 시작되는 거죠. 예. 그러다 보면 내가 거기에 호기심을 가졌고 그거를 담, 잘 담아보고 싶다는 생각부터 시작되면 그때부터 사진이 재밌어지는 거예요. 근데 정말 속상한 게 그래요. 사진을 전공으로 한다고 하고 사진으로 일을 하지만 그 설레임을 아주 잠깐밖에 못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요. 생업에 사진을 하면서도. 그게 되게 속상해요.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은 이제 스마트폰으로 막 하는 거잖아요. 이, 지금이 제일 재밌을 때. 그래서 더 좋은 사진 찍어야지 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지금을 더 많이 즐기세요. 이렇게 아 요렇게 하고 어, 사진이 변하네? 사진이 달라지네? 라는 것에 대해서 재미를 느끼시면 꼭 사진을 잘 찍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다른 데 시너지가 또 생겨요. 삶에서 또 그런, 예. 저도 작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 김수영 시인의 저는 그 시인 무용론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코드 중에 하나예요. 제 사진 코드 중에. 시인이 무용해야 된다. 예. 모두가 시인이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스마트폰 쓰는 거랑 마찬가지예요. 저는 약간 좀 그래요. 모두가 사진 작가가 될 수 있다고 <laughs> 생각을 하고, 예, 그 정도 능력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, 우리 영화가 그렇잖아요. 드라마도 그렇고 한국 사람들이 그 드라마 보는 눈이 상당히 높잖아요. 영화도 그렇고. 예. 그러니까 그런 좋은 음악, 좋은 컨텐츠들이 나온 거고, 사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.